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7장 1절부터 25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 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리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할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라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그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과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이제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기 위해서 진을 쳤어요. 근데 미디안 연합군의 숫자는 셀 수가 없습니다. 12절에 보게 되니까 미디안 연합군의 숫자는 메뚜기와 같이 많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낙타의 수가 해변의 모래같이 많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셀 수가 없는 수많은 그러한 연합군이죠. 근데 이스라엘의 군대 숫자는 이제 32,000명입니다. 겨우 32,000명인데, 근데 놀라운 것은 2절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그 32,000명을 보시고 너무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죠. 셀 수 없는 군대 앞에서 32,000명은 너무 적은 숫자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많다 하시는 거예요. 너무 많아서 미디안을 넘겨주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2절에 나와 있는 대로 전쟁을 할 때에 그 군대가 많아서 전쟁을 해서 이기게 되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기들이 승리해서 자기들의 힘으로 이기게 되었다라고 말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말도 안 되게 적은 숫자를 만드셔서 이기게 하셔서 이것은 이스라엘 스스로 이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32,000명도 너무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우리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모든 인간의 뿌리 깊은 죄성을 보게 돼요. 그것은 우리 지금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그러한 죄성이기도 하죠. 남아있는 죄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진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든 인간 자신의 공로로 돌리고자 하는 아주 뿌리 깊은 교만이고 그러한 도둑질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공로고 하나님의 영광인데 그것을 바로 인간의 공로로 돌리고 인간의 영광으로 돌리니까 그것은 도둑질이죠. 하나님의 공로와 영광을 도둑질한 그러한 도둑질, 그 다음에 그 아주 근본적인 교만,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을 자랑하고 높이고 최소한 하나님과 협력했다라는 그러한 주장을 하는 인간의 아주 그 교만함과 도둑질을 우리는 발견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죠. 이 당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속에 숨어있는 그 교만함과 도둑질하려는 마음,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들의 공로와 영광으로 돌리려는 그 마음을 보셨죠. 이러한 마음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없습니까? 여전히 있어요. 우리들이 어떤 무엇을 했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전적으로 돌리는 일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죠. 항상 그것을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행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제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이단들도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하면서 이단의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주장입니까? 타락은 했지만 그래도 인간은 선을 행할 수 있는 존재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타락을 하지 않았다. 인간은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그 펠라기안도 사람들은 이제 완전히 불신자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런데 타락은 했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그래도 선은 행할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반만 받으면 그 나머지 반은 인간이 채울 수 있다 하는 그 반펠라기우스주의, 알미니안주의 같은 사상이 얼마나 지금도 많이 우리 기독교 안에 있습니까? 로마 카톨릭의 사상도 그 반펠라기안, 그러니까 타락은 했지만 그래서 그렇지만 인간은 어느 정도 선은 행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적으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반만 있어도 이제 그 어떤 미사의 그러한 성례의 도움을 받고 인간의 그 공로를 통해서 이제 구원을 완성해 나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인간이 스스로 할 수 없음에도 할 수 있다라고 거짓말하는 거죠. 이러한 거짓말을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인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버리려는 그 도둑질을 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명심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이 땅에서 아직까지 살아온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앞으로도 살아갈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것, 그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물론 그 안에서 우리 인간이 자유롭게 활동을 하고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행동을 하죠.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명심하고, 우리가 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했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늘 밝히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공로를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기드온을 통해서 그 3만 2천 명 중에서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2만 2천 명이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3만 명 중에서 두려워 떠는 자가 2만 2천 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 떨어서 전쟁에 나가지도 못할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의 공로를 자신의 것으로 돌려버리려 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그 남은 10,000명도 많다 하세요. 남은 10,000명을 테스트 하시죠. 물가에서 이제 무릎을 꿇고 물을 먹는 사람, 즉 무장을 풀어 헤치고 물을 먹는 사람은 돌아가게 하시고, 개가 핥는 것 같이 물을 먹는 사람, 즉 한 손으로는 무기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물을 떠서 핥아 먹는 자만 하나님이 남게 하셨어요. 그렇게 해서 남은 자가 300명입니다. 무수한 메뚜기 같은 연합군과 300명이 싸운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인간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전쟁의 끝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것을 보니까 한 뭐 300명이 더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이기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그 끝을 알 수 없는 그 기드온과 300명은 솔직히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두려워 떠는 마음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두려워 떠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죠. 9절에 보게 되니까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하나님이 두려워 떠는 기드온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라. 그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러 내려가라. 내가 그 미디안 연합군을 너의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도 그것이 기드온에게 얼마나 큰 용기가 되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두려운 거죠. 과연 이 300명으로 저 무수한 셀 수 없는 그러한 대적들을 칠 수 있을까? 승리할 수 있을까? 기드온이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 더 기드온에게 이제 은혜를 베푸시죠. 10절부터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미디안 진영으로 가게 하시고 그 미디안 진영의 병사들의 말을 듣게 하셔서 다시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수많은 미디안 대적들을 이기게 하실 것을 확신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미디안을 넘겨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 기드온은 이제 전쟁에 나갑니다. 근데 전쟁에 나가는데 어떻게 나갑니까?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고 나가요. 그래서 신호가 주어지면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그 항아리에 있던 횃불을 들고 이제 소리를 치는 거예요. 여호와와 기드온을 위하라. 그러니까 여호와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참으로 기가 막힌 그러한 싸움의 그러한 계획입니다. 마치 여리고성을 이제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에 7바퀴 돌고 소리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과연 이렇게 한다고 이기겠습니까? 그러나 기드온과 그 300명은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그 미디안 연합군을 이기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졌고 믿음을 가졌고 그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렇게 믿고 따른 거죠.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미디안 연합군을 넘겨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메뚜기 같이 많은, 메뚜기 떼같이 많은 미디안 연합군이 서로 칼로 쳐서 죽게 하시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에게는 300명이든 30명이든 1명이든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마음에 아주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굳게 믿어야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능히 미디안 연합군을 단번에 쓸어 버리신 것을 우리는 늘 마음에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항상 우리는 믿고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대한 로마 제국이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전파되게 된 것도 바울과 함께했던 소수의 사람을 통해서 되어졌습니다. 우리나라의 복음이 증거되어서 이렇게 셀 수 없는 그리스도인이 많아진 것, 그리고 또 우리들이 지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것도 소수의 선교사들을 통해서 되어진 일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약한 자가 강해지고 가난한 자가 부해지고 무지한 자가 지혜롭게 되고 무능한 자가 능력 있게 되고 죽을 죄인이 살아나게 된다라는 것을 항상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못 가지고 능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지 않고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항상 여러분들 우리 자신이 어떻든 간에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굳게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열심히 잘 감당하십시오. 하나님이 감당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귀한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이것을 굳게 믿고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무능하고 무지하고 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자들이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 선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위하는 존재로 만드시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을 굳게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항상 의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